아침 먹고 가야지. 오늘 아침 메뉴는 베드로전서 3장 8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2장 11절부터 계속되어 온 거룩한 나그네 된 성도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권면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성도들은 필연적으로 악을 만날 수밖에 없는데 악에 맞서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 또한 성도들 사이에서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먼저 악과 필연적으로 만날 수밖에 없는 삶을 사는 성도들 안에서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를 5가지 형용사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째, 모두가 한 뜻이어야 합니다. 모두가 같은 의견이어야 한다는 말이 아니라 서로 의견을 존중하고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둘째, 서로를 동정해야 합니다. 동정한다는 말은 함께 동참하여 고통을 받는 혹은 공감하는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겪는 고통에 공감하고 스스로와 일치시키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셋째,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을 바탕에 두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한 가족 공동체의 가족의 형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넷째, 서로 불쌍히 여겨야 합니다. 불쌍히 여긴다는 말은 자비로운, 인정이 많은 이라는 뜻입니다. 특별히 용서와 밀접한 연관이 있는 말인데 하나님께서 죄인인 나를 용서해 주신 그 은혜로 다른 지체들을 수용하는 태도입니다. 다섯째, 겸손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낮추어 이 세상을 섬기러 오신 것처럼 주변의 지체들을 섬기기 위하여서 나 자신을 낮추어 종의 태도를 가지는 것을 말합니다. 지금까지 악을 상대하는 성도들 안에서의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살펴봤다면 이제는 성도들의 삶에서 필연적으로 만나게 되어지는 악을 대상으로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받은 대로 갚지 말고 복을 빌어줄 것을 권합니다. 이 권면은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가르침과도 닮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원수에게 갚으시며 심판하시는 날이 있다는 것을 믿는 성도라면 스스로 보복하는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이 당연한 것임을 말합니다. 하나님께 부름받은 성도는 악을 행하는 자에게 적극적으로 선으로 대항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구체적인 실천으로는 혀를 다스릴 것을 말씀합니다. 단순히 욕을 하지 말라는 윤리적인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와 그분의 구원 계획을 부정하는 악한 말들을 금하라는 것입니다. 핍박의 고통이 심하여서 스스로 소망을 잃고 악한 말들을 내뱉음으로 스스로 하나님을 부정하는 악한 일을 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믿음까지도 흔들리게 만드는 악한 일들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성도의 삶은 필연적으로 믿음이 흔들리게 되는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만으로 받게 되는 핍박이나 부당한 대우들이 있습니다. 받은 대로 갚고자 하는 합리적인 생각이 들지만 성경은 그런 나의 방법과 생각이 악이고 욕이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복을 빌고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악을 이기는 그리스도인의 방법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빠밤. 5가지의 형용사 설명을 보면서 주위의 지체들에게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었는지 스스로 점검합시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받은 만큼 갚아주려 했던 보복의 생각들이 있다면 내려놓고 복을 빌어주는 기도를 드리길 소망합니다.